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와서 가실 때에 제자들이 성전 건물들을 가리켜 보이려고 나아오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니라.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종말의 표식입니다. 예, 주님께서도 본문을 통해서 말씀을 하셨죠. 세상은 모든 것에 시작이 있고 끝이 있습니다. 예, 우리 역시 그렇습니다. 우리의 모습이 갓 나왔을 때는 어설프게 생기고 눈도 제대로 뜨지 못하고 말도 못하지만 어머니의 젖과 가족들의 사랑과 관심을 받으며 우리는 커나가기 시작을 합니다.
왕성한 시기도 오고 세상이 모두 다 내 것인 양 그러한 생각이 드는 시기도 오지만 육신의 근육이 약해지고 지구력도 떨어지고 기억력도 떨어지고 자주 피곤해하며 노쇠한 피로감에 잠이 많이 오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내가 어느새 이렇게 늙었구나 하고 서글픔도 옵니다. 종말을 향해 가는 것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과연 이러한 종말의 표시, 오늘 본문의 제목처럼 바로 그것에 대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종말의 때를 맞아섭니다. 누구나 역사적인 종말이나 또 지구 전체가 핵폭탄 등 그러한 전쟁으로 인간이 다 죽을 수도 있겠다 하는 정도의 지식이나 상식이 우리에게는 있습니다. 요즘에는 악성 바이러스와 세균, 독가스도 우리에게 큰 피해를 줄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발전들이 이제 종말이 순식간에 올 수도 있고, 미국의 부유한 집들은 집의 지하에 원자폭탄이 떨어져도 영향을 받지 않도록 두텁게 벽을 쌓고 물과 식량을 정기적으로 갈아주면서 비축한다고 합니다. 네, 언제든지 전쟁이 오면 나는 살아남을 수 있다. 그리고 그래야 한다는 그런 강박관념과 불안감 혹은 안전을 도모할 수 있는 거지요. 준비된 사람은 그래도 두려운 마음도 있을 거고 갑갑하기도 하겠지만 이마저 준비가 안 된 사람은 그냥 속절없이 죽어야 되겠지요. 노출이 되니까. 현대전에 얼마나 무기들이 발달해서 사람들이 쉽게 죽을 수 있는지는 우리가 많은 매스미디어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더 무섭고 중요한 것은 지옥에 가는 겁니다. 우리는 그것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셨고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고 따르는 자들은 영생의 표식을 가지고 살아가고 또 천국 백성이 되는 놀라운 은혜를 입은 겁니다. 무서운 것은 지옥에 가는 거지요. 네. 제가 오래전에 참 재밌게 봤던 인디아나 존스에서 목숨을 걸고 싸우는 장면에서 존스 박사가 상대에게 그렇게 묻습니다. 당신은 세례 받았냐고. 이제 목숨 걸고 싸우는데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당신은 세례 받았냐고. 그리고 얘기합니다. 나는 세례를 받았노라고. 네. 그래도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내가 지금 죽어도 천국에 갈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사는 거지요. 네. 우리도 그것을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의 선물이기 때문입니다. 겨우 연약하게도 또 혹은 보잘것없이 믿는다고 해도 그 믿음은 하나님께서 기쁨이 되어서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 그걸로 천국으로 이끄신다는 말씀입니다. 위기의 순간, 목숨을 건 순간에도 천국과 지옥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부르짖을 수 있으니까 말입니다. 그래도 기독교가 국가의 어떤 정서적이고 정신적인 골간을 이루는 나라에서는 이 믿음, 나는 구원의 자격을 가졌다, 나는 신앙인이다 라는 자부심 안에서 하나님 앞에서 치명적인 죄를 범하지는 않겠다 라고 하는 자세가 기본적인 양심이 우리 안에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믿음의 강점입니다. 무너져도 아주 무너지지 않습니다. 때로는 부득이한 상황에서 죄를 짓지만 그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마음 아프고 하나님께 죄되고 송구스러운 일인지 다 압니다. 그게 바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지요. 네. 그래서 옛날에 기독교인 크리스찬을 잘 모를 때는 초기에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 믿는 사람들, 믿는 사람들. 네. 우리가 행동을 잘못하면 믿는 것들이 되고 잘하면 믿음을 가진 분이래, 이렇게 얘기가 됩니다. 네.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서도 사람들 중에 그래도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고 사람들의 존중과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신앙인이 되기를 갈망해 봅니다. 네.
그 어떤 저희는 TV가 없습니다만 유행어가 있더구만요. 예, 무엇이 중요한디? 예, 구원이 제일 중요합니다. 지금 더 나은 환경, 더 좋은 위치, 더 좋은 남들보다 많은 부요. 예, 이것은 다 날아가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복받고 잘 사는 거 중요합니다. 좋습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마음이 부요하고 언제나 내 안에, 내 앞에, 내 뒤에 주님이 나를 위해서 손을 얹고 계신다. 동행하여 주신다. 그리고 나는 천국의 티켓을 가지고 있다. 바로 이러한 것들이 불확실한 종말의 때를 맞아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는 엄청난 위로와 힘과 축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아름답습니다. 힘이 있습니다. 살아가는데 자신감도 갖게 됩니다. 두 번째 말씀은 미혹의 영이 판치는 시대입니다. 나라가 혼란스러운 시대가 이렇게 한 번씩 오게 되죠. 우리가 살아가면서도 이럴 때가 있었습니다. 요즘에는 갑자기 코로나 같은 전염성 질병이 나라를 휩쓸기도 하고, 어렸을 적에는 태풍이 불어서 지붕들이 날아가고, 또 가뭄에는 어린 학생들까지 동원이 돼서 조그만 물통들을 가지고 물을 길어서 논에 같이 가서 뿌려주고 했던 학교 행사도 기억이 납니다. 뿐만 아니라 전염병, 코로나 같은 전염병이 나라를 휩쓸기도 하고, 또 여름에 태풍이 불어서 지붕이 날아가고 벽이 허물어지고 하던 바로 그러한 모습도 봤습니다. 가뭄 때는 어린 학생들이 물통을 들고 늘어서서 논에다가 물을 줘서 밭에다가 물을 뿌려서 작물들이 없으면 굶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일을 했던 기억도 납니다. 그리고 이런 시대에는 오늘의 주제입니다마는 나라를 불안하게 하는 왜곡된 소문, 즉 유언비어를 풀어서 누구를 원망하거나 두려움으로 나라와 국민들의 기를 꺾고 또 서로 의심하게 하고 또 계층 간의 반목을 하게 됩니다. 어둠들은 가만히 있질 않습니다. 나라가 혼란하고 국민들이 어려울 때, 코로나같이 이렇게 어려울 때 서로를 의심하게 하고 가정이든 직장이든 학교든 어디든 분란을 일으키고 서로 하나가 되지 못하도록 역사를 합니다. 그러나 성공하고 편안하고 서로를 믿으면서 살아갈 수 있는 여건은 어려움이 올 때마다 오히려 회사든 가정이든 나라든지 서로 힘을 합하여 하나가 돼야 됩니다. 그것이 힘이지요. 그것이 힘입니다. 하나의 힘은 보잘것없을지 모르지만 모여지기 시작하면 나라를 그리고 역사를 좋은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는 힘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정에서도 하나가 되고 서로 신뢰하고 믿어주고 또 밀어주고 도와줄 수 있는 것은 바로 그것은 이 땅에서부터 천국을 이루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얘기들을 하죠. 네. 망하는 집은 보면 언제나 서로 서로 탓을 한다. 서로가 잘못이 있다고 미뤄진다. 네. 그러나 잘 되는 집은 어려울 때 자신을 먼저 돌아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가 돼서 그 어려운 시기도 웃으면서 넘어가는 거죠. 옛날에는 집들이 다닥다닥 붙었었습니다. 판자로 만든 도시의 변두리나 이런 데는 옆집의 말이, 웃음이, 고함소리가 다 들릴 수 있었습니다. 어떤 집에서는 똑같은 환경에서도 웃으며 살고, 어떤 집은 늘 고함소리가 그치질 않습니다. 이것은 선택입니다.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은 하나님께 맡기고 서로를 사랑하고 섬기고 그러면서 그리워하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군대에서도 혹은 먼 나라에서도 부모와 형제가 그리워서 눈물 짓는 사람들을 봤습니다. 그것은 아름다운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을 그리워하고 옆에 있지 못해서 미안하고 도와주지 못해서 미안하고, 바로 아름다운 정경인 것이죠.
말할 수 없는 어려움과 또 소통이 고통과 앞이 보이지 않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자질구레하고 정겹고 함께 할 수 있는 것은 사람이 선의를 품고 사랑을 품고 하나가 되면 더욱 아름답지만 그마저도 우리가 정말 온전하게 감당하지 못할 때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소원과 도우심을 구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네. 그걸 하지 못하면 우리가 교만한 사람입니다. 뭐든지 우리 마음대로 하겠다. 우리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보다도 우리가 부모 되고 어른이 되면 이해할 수 있듯이 자식이 힘들 때 정말 도와달라고 혹은 눈물을 보이면서 도움을 구할 때, 도와줄 때 그 마음이라는 것은 이루 말할 수 없이 기쁜 거라는 거죠. 우스갯소리로 성적이 떨어진 아들을 아버지가 무자비하게 때렸습니다. 이 바보 같은 놈아, 누구를 닮아서. 그때 어머니들은 십중팔구 고함을 지릅니다. 왜 그래요? 그만해요. 우리 애 죽이것이요. 그때 맞고 있던 아들이 태연하게 말하더랍니다. 냅둬요 엄니. 뭐 지 아들 죽지 내 아들 죽어요. 네. 한때 그 웃음거리로 그런 말들이 돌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려울 때 서로 사랑을 품고 사랑하고 격려해야 됩니다. 내가 어려울 때 돕는 친구가 진짜 친구라는 격언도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들과도 아름답게 연합해서 어렵고 힘든 시대도 이겨나갈 수 있는 그런 넉넉한 마음을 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잘할 수 있어. 넌 부족한 게 없는 사람이야. 너 멋있어. 서로 격려해서 힘도 주고 모르게 무릎 꿇고 눈물로 기도도 해주고, 네. 끝까지 아름다운 모습으로 세월을 이기고 또 승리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끝까지 이기는 자입니다. 잘 살다가 <laughs> 끝이 안 좋으면 별로 좋을 게 없습니다. 말씀에 의하면 종말의 때에 겪는 어려움은 참혹할 만큼 고통이 따를 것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불법이 판치고 세상 사람들이 서로 이기적이 되고 말씀에 기록된 거죠. 많은 자들이 일어나서 나라와 교회를 혼란하게 만들고 또 신앙인도 가족끼리도 미혹에 넘어가고 서로 갈라지고 그리고 싸우게 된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그럴 때마다 마주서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면서 순전하게 믿음으로 신앙을 지키는 그러한 아름다운 모습을 가져야 됩니다. 영적으로 성숙하지 못하거나 하나님의 축복 안에서 벗어나고 하나님과 연합이 안 되고 오히려 대적하는 자들의 무리는 비웃음으로 우리를 바라볼 수도 있습니다. 끝이 되면 온 세상은 혼란에 빠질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디에 속해야 되는가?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야 되는가? 예수님께서 확실한 복음을 주십니다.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어려워도 하나님이 역사하실 때까지 우리가 견디며 좋은 마음과 사랑하는 마음으로 서로 도우며 그리고 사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사단은 그것들의 역할은 우리를 빈궁하게도 하고 또 우리를 비웃기도 하고 그리고 연합하지 못하도록 이간질을 합니다. 그게 사단의 역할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자신의 몸을 찢어 우리를 구원하셨듯이 우리가 주님의 피 안에서 사랑 안에서 하나 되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내가 고집스러워지고 내가 힘들어지고 그리고 주변이 원망스러울 때 우리는 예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깨달아야 됩니다. 마치 결혼시키는 아들도 딸도 결혼시키는 때 부모님들의 한마디처럼 잘 살아야 된다. 네, 그 말 빠지는 법이 없는 것 같아요. 부모님의 소망은 다른 게 없습니다. 잘 살아라. 행복하게 잘 살아야 돼. 예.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어떠시겠냐는 거예요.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이 땅에 생명으로 주시고 때로는 연단을 통해서, 때로는 사랑과 지혜를 통해서 굳건하게 잘 세우고 행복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 이 땅에 오셔서 죽어주시고 부활로 소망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면서 우리는 행복하게 살아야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모든 죄악을 지고 죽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확실한 사랑의 보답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어려움이 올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셔야 됩니다. 주님께서 재능도 주시고 축복을 주시고 주님께서 사랑하시고 인도하셔도 때로는 어둠들의 악의적인 공격이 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그냥 두실 수도 있습니다. 왜요? 우리가 수많은 경험과 아픔을 통해서 더욱 성숙하고 어려움 중에도 예수님을 신뢰하고 어려움 중에도 이웃을 돌보는 성숙하고 능력 있는 단단한 삶을 살아가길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나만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유익하게 할 수 있는 사람, 작은 등불을 켜서라도 빛이 되어주는 사람, 역시 세상은 살만해 라고 우리의 섬김과 사랑과 지혜와 이런 것들을 보면서 세상이 소망을 가질 수 있어야 되고, 더군다나 우리는 더욱 물론입니다. 세찬 계절풍이 불어도 힘을 다해 매달려 있는 작은 사과만이 결실을 맛보고 이루게 됩니다. 끝까지 주님의 은혜와 사랑과 계획하신 대로 매달려 있는 자는 멋진 결실을 이루실 것입니다. 우리가 손을 뻗어 주님께 연합되어 있지 않으면 거기에서 도태될 수도 있고 어둠들의 장난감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어떠한 상황이라도 우리가 어렸을 때 어머니, 아버지, 특히 어머니들에게 매달려 있으면 평안함과 기쁨과 사랑과 또 응석이 나오는 것처럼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 주님을 붙들고 그분의 한없는 목숨까지 내어주신 그 사랑과 은혜와 지혜를 생각하면서 또 승리하는 한 주, 주변의 웃음과 복음을 선사할 수 있는 한 주, 그리고 신앙인의 매력을 보여줄 수 있는 한 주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